함께 어, 들으시고 눈을 밝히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이삭의 탄생은 아, 아브라함 가족의 큰 경사지요. 그도 그럴 것이 무려 백 세에 얻은 아들입니다. 아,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어, 믿음으로 얻은 아들이죠. 이삭의 이름과 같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큰 기쁨과 웃음으로 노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이제 아기가 자라서 젖을 뗄 나이가 되었습니다. 과거 우리 한국에도 그렇지만 면역이 약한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아, 그래서 한 살이 되면 아, 이제 건강하게 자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면서 돌잔치를 한 것 아닌가요? 아브라함도 당시 풍습대로 아기가 젖을 떼는 나이, 이제 대략 한 두세 살 정도 되었겠죠. 이제 아기가, 아이 이삭이 건강하게 자랄 것이라며 큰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런데 잔치를 진행하는 중에 사라가 불안한 마음으로 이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다른 번역을 보면 조롱한다, 희롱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둘의 나이 차는 대략 열다섯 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사, 이스마엘의 나이는 열일곱이나 열여덟 살 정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놀린다라는 이 표현이 아, 히브리어는 메짜하크라는 말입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이츠하크와 같은 어원을 쓰고 있어요. 바로 둘 다 웃음이라는 의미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메짜하크나 이츠하크나 같은 웃음이지요. 그런데 이삭의 웃음은 즐거움과 기쁨으로 웃는 웃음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메짜하크의 놀린다라는 말은 비웃다, 희롱하다 또는 경멸하며 웃다라는 의미예요. 성경에서 이 메짜하크로 표현된 단어들은 주로 성적인 희롱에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며 즐거워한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표현이 바로 이 메짜하크입니다. 바로 창세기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았을 때 했다, 껴안다라는 것이 바로 이 메짜하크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고발하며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라고 사용할 때 사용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사라가 볼 때 이 배다른 형제가 단순히 장난을 치면서 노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스마엘이 이삭을 성적으로나 또는 놀이감처럼 조롱하고 경멸하며 희롱했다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첩의 아이를 질투하거나 욕심이 나서 이스마엘을, 이스마엘과 하갈을 미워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쫓아낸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도 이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을 보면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라고 합니다. 바로 육체의 자식이, 종의 자식이 이스마엘이 언약의 자손을, 믿음의 사, 믿음의 후손을 괴롭히고 박해했다라는 것이죠. 가짜가 바로 서자가 진짜를, 친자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런 모습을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 아브라함에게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너의 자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유업을 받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언약의 백성들을 향한 성경적인 관점입니다. 물론 아브라함과 사라의 어떤 그 가족 관계, 가족 내의 문제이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바로 영원한 언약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육체의 자식은 언약의 백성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지요. 영원한 유업을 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의 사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사 장에서, 갈라디아 사 장에서 영적으로 재해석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사 장 이십구 절에 삼십 절에서 보면 그때의 육체를 따른 한 자가 성령을 따른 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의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우리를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가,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에 속하고 사단의 지배를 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니 종과 같이 살지 말라 하십니다. 종의 자식인 이스마엘처럼 육체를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스마엘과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이삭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살아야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존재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구원받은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영원한 언약의 백성으로 성령으로 살며 은혜의 입은 자로 감격과 자유자, 자유자임을 깨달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이스마엘의 욕구가, 육체적인 욕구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육체적인 안락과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알지만 불신앙적인 욕망을 선택하며 육체 유혹에 빠지며 이스마엘의 종의 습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며 죄악이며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종의 삶, 이스마엘과 같이 육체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하라고 선포하시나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하십니다. 사라가 무엇을 말했나요? 십 절에 보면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육체의 정욕은 내쫓아야 한다는 것이죠. 육체는 영원한 생명을 상급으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내쫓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거스르는 육체의 욕구와 죄악을 내쫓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육체의 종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누리는 존재들입니다. 자유자의 자녀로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스러운 신분으로 살아가라 말씀합니다. 더 이상 육체의 소욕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지 말고 종의 삶을 내어 쫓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말씀합니다. 종 육체의 자식은 성령의 삶을 핍박하고 희롱하고 괴롭히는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요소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육체의 습관과 성령의 삶은 함께할 수 없음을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종의 삶과 열매를 내쫓는 성도가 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될 것 같습니까? 어떻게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까? 결국 아브라함의 가정과 같이 불신앙으로 열매, 열매로, 불신앙의 열매로 갈등이 시작되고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라의 간청을 듣는 아브라함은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비록 서자입니다. 그 이스마엘 때문에 얼마나 근심에 사로잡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서자에도 자신의 아들이지요. 이삭이 태어나기 전 십오 년 동안 마치 자신의 상속자처럼 여기던 아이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마음은 이 두 아들이 함께 잘 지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불가능하지요. 성령과 육체가 함께할 수 없듯이 아브라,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난감함에 근심에 사로잡힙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 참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그 위대한 사람도 가정 문제에 있어서는, 특히 자녀의 문제에 있어서는 방법을 찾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참 자녀 문제는 우리를 난감하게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상하고 계획하고 권면하고 작정한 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자녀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어디로 튀고 또 어디서 문제가 발생할지 예상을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녀 문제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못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브라함에게서 교훈을 얻읍시다. 그는 마음이 무거운 근심을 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어찌해야 할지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특히 불가능한 문제에 부딪힐 때에 우리는 자포자기하고 낙심하고 어, 주저앉아 있게 되지요. 근심 속에서 염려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답이 있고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깨닫고 행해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아, 이삭과 이스마엘 둘 다 내 아들인데 어찌해야 합니까? 지혜 달라고 기도할 때에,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원칙을 말씀해 줍니다. 먼저는 언약의 말씀에 따라 태어난 이삭만이 그에게서 난 자가 그의 너희의 후손이 될 것이다. 그의 너희 씨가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또한 여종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아, 그도 역시 아브라함의 씨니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적자는 이삭이에요. 아, 서자인 이스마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 못지않은 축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까? 근심과 염려로 두려워하며 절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의 모든 근심들을 가볍게 하시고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완벽하게 보호하시고 삶의 문제를 축복으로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믿음으로 부르짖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어찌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성도들에게 그 모든 염려와 절망을 가볍게 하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아브라함의 편이 되어 주셨어요. 그와 함께 하셨고 그의 모든 근심과 염려를 가볍게 해 주십니다. 종의 아들은 불신앙으로 얻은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얻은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이스마엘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언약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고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전적으로 응원하시고 그의 모든 문제를 은혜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합니다. 이것이 또한 아브라함의 위대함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전까지는 근심도 하고 실수도 하고 염려도 하고 우리 어떻게 보면 크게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도 얼마나 힘들, 힘들어하고 염려 가운데 사로잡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깨달은 후에는 즉시 순종합니다. 그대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는 우리도 연약한 인간인지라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죠 라고 붙들고 나가지 못하고 염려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뜻을 깨닫게 되었다면 더 이상 염려해서는 안 되죠. 더 이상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로지 그 말씀대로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놀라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는 아침에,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워버리, 메워줍니다. 그리고 내보내죠. <laughs> 참 매정합니다. 무자비하게 내쫓습니다. 어떻게 떡과 물은 먹어 없어지는 것인데 광야에서 살아갈 대책도 세워주지 않고 마치 내버리듯이 내칩니다. 물론 훗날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서자들에게 재산을 나눠줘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행동은 냉정하지 못해 정말로 무자비한 것 같습니다. 왜 이처럼 행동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신뢰하고 단순하게 행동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앞에는 이런저런 거 타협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라를 만들게 하시고 한 민족을 세워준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이 가족을, 이 아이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하고 그날 하루 일용할 양식을 먹을 것만 주고 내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그 믿음을 확, 확실히 증거하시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영원한 언약의 백성은 이스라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철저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은 무엇을 쫓으며 살아온 인생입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온 인생입니다. 언약의 성취가 이삭을 통해서만 완성되고 이스마엘은 언약의 장애물이 될 것을, 것이 분명하니 빨리 그를 내어 쫓은 것입니다. 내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한 아브라함의 열정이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이스마엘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언약해 주시고 그가 장성하여 활 쏘는, 활 잘 쏘는 영웅으로 살게 하십니다. 또한 그의, 그에게 열두 자식을 낳아서 고대의 민족을 이루는 기틀을 닦아 주십니다. 여러분, 언약의 말씀과 방해되는 것이 있습니까? 언약의 말씀에서 장애물이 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이 있습니까? 이것은 아브라함과 같이 냉정하게 내쫓아야 되는 겁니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타협할 여지가 거기엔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육체의 것을 끊어, 끊어버리라 하신, 하시지요. 종과 이스마엘의 속성을 버리라 하십니다. 우리가 움켜쥔다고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게 되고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고 언약의 축복을 상실하게 하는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욕망을 버렸다고 우리에게 우리가 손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 못하게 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뒤처지는 것도 아니고요. 무지해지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의 욕망을 버릴수록 우리는 반대로 세상과 육체에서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종이 아닌 자유자가 되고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살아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와 같은 놀라운 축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하십니다. 근심과 염려 중에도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참 자녀로서 영원한 언약의 상속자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우리 생수의 성도들에게 아브라함에게 베푼 크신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